아, 내가 분하다 분해.
주인공 정국이네.
혹시 8mm 껴볼까?
뭔가 기분 되게 좋았는데 분하다.
내가 이따가 놀래서 오는 거고 애들이 여기 다 들어와. 그래서 방금 여기서 막 큰 소리로 좀 장난하는 거냐고 시간이 몇 시인데 막 이런 식으로 혼나는 거지. 그럼 애들은 그때 내가 들어와서 여기 와서 그냥
진짜 재밌겠다. 나 했을 때 저희 찍으실 거예요? 아 진짜 어떻게 찍어요? 그때 웃긴
저런 데 세워놓고 해.
살아있네.
국물을 밥 먹고 들어갈 거거든.
네.
옷을 벗어?
레이트 들어가봐 정국아.
꾸기데이요? 꾸기데이요? 꾸기데이가 어딨지? 야. 꾸기데이. 예. 아, 감사합니다.
자, 컷. 정국아, 네가 센터를 잡아줘야 될 거 아니야, 가운데. 어?
정국이 생일 파티. I'm Jin.
아, 물 없나요, 물?
여기 약간 일단 청테이프에 맞춘 거거든요. 아까는.
왜 생일이라고 돈 떴어?
아니요.
왜 또?
네, 맞아.
아, 진짜 다 나가 빨리. 뭐가 문제야?
그러니까 청테이프에 맞췄는데 그게 댄서들이랑 형들 사이에서는 제가 좌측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연습 한두 번 해?
아닙니다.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죄송합니다.
여정구, 네가 잘했는데 다른 사람이 다 틀렸다 생각하냐 지금 아직도?
아닙니다.
너 왜 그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잘해, 잘하면 되지 뭐.
야, 종국아, 뭐 축하 안 해줘서 삐졌냐?
아닙니다.
아, 들뜬 거 맞잖아. 계속 뭐 장난치고. 아니, 스톱 됐어, 스톱. 여기가 스톱 됐다니까?
리더라고 뭐 내가 뭐 너한테 뭘 한 적 있냐? 바로잖아 너 평소에.
야, 이제 빨리 찍자. 뭐 입어.
제가 조금만 오른쪽으로 가면 되나요?
그래, 조금만 가면 돼. 그냥 별거 아니야 그냥. 괜히 그런 거야. 빨리 입으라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정동국 생일 축하합니다.
아, 귀여워. 아이고 정국이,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정국아, 생일 축하해!
아, 대박.
야, 좋았어, 좋았어.
야, 생일 축하해.
아, 정말, 아, 좋았어.
정국아, 미안해.
아, 정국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야, 태어나줘서 고마워.
소감 한 말씀 해줘.
아, 이런 거.
감독님도 낚은 거예요.
형한테 가서 빨리 사과드려 빨리.
아, 좋아. 아, 좋아. 대박이다, 대박.
아, 대박 진짜. 빨리 빨리 찍고 빨리 가시면 빨리 들어가자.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대박이다, 대박.
형 연기. 정국아 축하해. 알지?
이게 제일 아프다는 거야?
정국아 생일 축하해.
아, 이게 연기가 진짜인 줄 알았어요.
케이크지?
저 옷이 없는데.
감독님도 다 연기하신 거예요?
재근아.
네, 잘 먹겠습니다. 정국 울어줘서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정말 열심히 연기했습니다.
와, 대단하다. 연기 많이 늘었네. 진짜 0.01%도요. 아, 나 눈치 빠른데? 저 멘붕 왔어요. 제가 분명히 센터를 맞췄는데 오른쪽으로 가 있대요. 아, 아프네. 아, 그래도 기분 좋았어요. 오늘 최고로 행복한 생일이네요. 이때까지 17번째 생일인데 제일 행복했던 생일이었네요. 아.